2월 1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. 24평형은 17.9억에서 20억, 34평형은 20억에서 24억, 41평형은 23억에서 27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여유로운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송파시그니처롯데캐슬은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는 인기 대단지입니다. 입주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상담번호로 빠르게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지하철 5호선 거여역과 마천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. 자차로 이동 시에도 서하남 나들목, 송파IC를 거쳐 서울 외곽순환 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. 다음은 인프라 볼게요. 단지 앞으로도 상권이 잘 갖춰져 있고 특히나 하나로마트와 마천 중앙시장이 가까워 장보기에도 편리합니다. 외에도 각종 병원은 물론 음식점, 카페, 주민센터, 우체국 등 모두 가깝고 스타필드, 롯데몰, 롯데백화점 등 모두 근거리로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. 자연환경도 보면 올림픽공원으로 이어지는 성내천 및 남한산성, 등산로, 단지 내 근린공원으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 보겠습니다. 초등학교는 동에 따라 마천초와 영풍초로 배정이 되며 두 학교 모두 도보로 가까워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. 외에도 거원중, 보인중, 보인고, 오금고 등 초중고가 모두 근거리에 위치한 으뜸 환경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